시모스를 타고 십구 번 구명포드로 향합니다. 훨씬 더 빠르고 무엇보다 산소를 신경 쓸 필요가 없어 굉장히 편해졌습니다. 시모스 덕분에 더 깊이 내려갈 수 있게 되어서 이번에는 이백 미터 아래의 동굴을 탐험해보기로 했습니다. 딱 보아도 얕은 수심에서 보지 못했던 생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주위를 어슬렁거리며 돌아다니는데 이상한 박스 같은 것이 놓여있는 게 보입니다. 외계 순환 기구라고 불리는 이 기기는 이 외계 행성에 지성을 가진 무언가가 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다시 시모스를 타고 십구 번 구명포드 근처로 갑니다. 시모스로는 이백 미터 깊이까지밖에 들어갈 수 없어 근처에 주차해두고 내려가 봅니다. 포드 근처에서는 젤주머니라고 불리는 새로운 식물도 있었습니다. 십구 번 구명포드 옆에는 데이터 박스가 있고 그 안에는 초고용량 산소탱크 청사진이 있습니다.
Blueprint acquired. New blueprint acquired.
더 오랫동안 숨을 참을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파워셀 충전기 파편도 주변에 떨어져 있었습니다. 십구 번 포드 안에는 이등장교 킨이 대원들에게 보내는 일지가 있었습니다.
Signal location uploaded to P D A.
그리고 신호 발신지가 업데이트되었다고 알려주는 것을 보니 어떠한 위치 좌표를 알려준 것 같습니다.
Integrating new P D A data.
그리고 포드 밖에는 킨의 음성일지도 떨어져 있었습니다.
Integrating new P D A data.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포드로 돌아가다 보니 새로운 좌표가 찍혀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오로라호 생존자 집결 지점이라고 적혀 있었으며 육지라는 알람이 보였습니다. 아마도 장교님이 말했던 육지 좌표인 것 같은데 나중에 한번 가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포드로 돌아와 좌표가 첨부되어 있던 일지를 확인해 보았는데 이 멋진 장교님은 대원들에게 자신의 걱정은 하지 말고 해당 좌표에 있는 육지로 이동하라 고 명령합니다. 짧지만 대원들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장교님의 이미지가 담겨 있군요. 아까 스캔했던 외계 순환기구도 확인해 보았는데 해당 순환기구는 고대 파이프 네트워크와 연결되어 있고 펌프 시스템이 여전히 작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물을 빨아들여 수면 아래 어떠한 공간으로 물을 이동시키고 있고 대부분의 생물체는 이 기구를 회피하지만 크기가 작아서인지 다른 이유인지 피퍼들만이 이 파이프를 통해 이동한다고 합니다. 이 순환기구의 비밀도 후에 탐험하다 보면 밝혀지겠죠?
육 번 구명포드를 도통 찾을 수가 없어서 저장고나 만들 겸 기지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라디오 신호가 또 수신되었습니다. 포드로 돌아가 라디오 신호를 확인해 보았는데
Aurora, we're approaching the planet now. We have a landing site for you that's, well, it's better than the alternatives. We've sent you the coordinates. It'll take us a couple of days to align our orbit.
시간초가 뜨며 좌표를 전송해 주었다고 합니다.
Should be able to establish direct contact with you during that time.
아마 전송해준 좌표로 가면 선빔호가 데리러 올 것 같습니다.
Then we're coming in to get you. Cross your fingers the weather holds.
사십 분이나 기다려야 하긴 하지만 곧바로 저 좌표로 가보기로 합니다.
Don't leave us waiting. Sunbeam out.
바로 시모스를 타고 좌표로 향하는데 가는 길에 또 라디오 신호가 수신됩니다. 시모스를 돌려야 하나 생각이 들긴 하지만 구조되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하며 좌표로 가보기로 합니다. 좌표 근처로 오니 거대한 에너지 신호가 감지된다고 피디에이가 알려줍니다.
Detecting massive energy signature in the region. Cannot identify it.
선빔호가 알려준 좌표는 육지 좌표였습니다. 주변에 셰일 광맥도 많은데 거기서 다이아몬드를 캐자 갑자기 주인공이 채집하는 자원은 모두 알테라 주식회사의 소유이며 이걸 가지고 있으면 주인공의 몸값이 삼백만 크레딧을 넘는다고 합니다.
Remember, the materials you gather are the property of the Alterra Corporation. You will be liable to reimburse the full market price. Your current stands at three million credits.
다이아몬드를 얻자마자 이런 알림을 주는 것을 보니 정말 속물적인 기업인 것 같습니다. 무트로 올라오니 알 수 없는 커다란 건축물도 보이고 우리가 흔히 아는 야자나무 같은 것들도 보이니 뭔가 정겹다는 생각이 듭니다. 육지에서 보았던 커다란 건축물은 바다에서 보면 심해까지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문어발 같은 모양의 파이프라인도 보이고 녹색빛을 띠는 알 수 없는 커다란 건축물도 보입니다. 육지에서 확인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올라와 보니 방어막 같은 것이 보이며 석판을 삽입할 수 있는 기계가 보입니다. 역장 제어 단말기라는 이 장치에 석판을 삽입하면 문을 막고 있는 역장이 없어지며 들어갈 수 있게 되는 모양입니다. 섬 어디에 석판 하나 떨어져 있지 않을까 하고 돌아다니는데 건물로 갈 수 있는 다리 쪽에 보라색 석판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아직 시간도 꽤 남았겠다. 건물 탐험이나 해볼 겸 석판을 끼워 넣으러 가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